자, 이번에는요, 이재명 관련주를 좀 볼까 해요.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 예전에 우리 많이도 했었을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항상 여러분들 뭐 어떻게 돼? 내리고 나서 매집을 해서 올리는 거죠. 모든 움직임은 내리고 매집하고 올리고 내리고 매집하고 올리고 이걸 반복해서 이어가는 거죠. 대선주에 대해서 가장 힘든 점은 뭐냐면 이미 고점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동이 이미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파동이 있을 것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에이텍이라는 종목을 보시면 여러분들 현재 누가 봐도 아, 얘는 횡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윤석열 관련주 때는 떨어지는 애들이 있었고 얘네들이 위로 올라간 상태죠. 그 이유기 때문에 얘네들이 횡보라도 할 수 있었던 거야. 상승이 나오든 횡보가 나오든 이재명 관련주는 이미 나온 상태에서 옆으로 횡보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단기 추세로 상방의 추세를 가르치고 있으니 얘네들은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죠. 그럼 이 종목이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건 뭐예요? 지금 현재 26,500원을 깨지 않는 겁니다. 여기가 이탈되지 않고 올라가는 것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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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가장 여러분들 강력한 반등 위치가 바로 여기가 강력한 반등이죠. 얘네들이 이렇게 눌렸을 때는 아직 여러분들 횡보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손절라인 짧게 잡고 들어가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올라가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다만 이 종목이 44,300원을 종가로 올라타게 되면요, 상방세로 바뀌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즉 올라가서 눌렸다 갈지 조금 더 돌아서 갈지는 모르겠으나 얘가 44,300원 넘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데, 이 종목을 만약에 넘어가잖아요. 대략 8만원대 후반까지 가능합니다. 오버슈팅 나오면은 이제 9만원도 넘어가겠죠. 어쨌든 이 종목은 윤석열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만약 대선주를 꼭 해야 된다면 나는 이재명 관련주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가장 고질적인 문제의 고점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기서 자르지 못한다, 절대로 대선주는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 다시 그 자리가 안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에이텍 TN입니다. 에이텍 TN도 여러분들 에이텍과 마찬가지로 상승이 꽤나 올라가 진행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꽤나 진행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종목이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 27,800원을 여러분들 지키고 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마찬가지 이 종목도 굉장히 많이 올라온, 우리가 매집을 하기 시작했던 라인부터 되게 많이 올라 400% 이상 올라. 더군다나 이 종목이 지금 여기에 있는 이런 하방세들을 살짝 쿵 올려주는 모습이 나온다. 다만 힘이 없이 갔기 때문에 층층이 준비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얘네들은 지금 매집봉이 한번 나오면서 나 살아있어 라고 한번 세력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26,750원 이탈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여기 라인 손절로 잡아놓고 이 밑에서 다 막아서 기다리던가 아니면 이 친구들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이런 애들이 조금 있다가 매집봉을 땅 띄우고 눌렸다가 여기서 준비를 해가지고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나중에 또 공고리가 쳐질 테니까 이거 넘을 때 보시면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 몇 달은 좀 지켜봐야 되는 자리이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동신건설입니다. 동신건설도 여러분들 지금 횡보에 대한 기류가 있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얼마나 여러분들 무서운 자리입니까? 안 그래요? 대선주가 다 이렇다고. 얘네들도 봐봐 여러분들. 올라오기 전에 뭐 한 거예요? 내려가서 지금 매집해놓고 올라왔잖아. 얘 반복된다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떨어지고 매집해서 올리고 떨어지고 매집해서 올리고 이게 반복이잖아. 그러니까 얘네들 또 뚫어 옮겼더니 또 상승이 일어나게 되는 라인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들어갈 때 되게 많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반드시 손절 라인 잡아야 되고 반드시 뭔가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은요. 이 종목은 41,750원 여기 이탈하면 안 됩니다. 얘네들이 올라가야 되는 라인들은 지금 일단 여기 62,650원을 넘어야만 아 얘가 상방으로 갈 수 있겠구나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아직까지 얘가 횡보기 때문에 언제든 올라갈 수 있고 언제든 떨어질 수 있어요. 제일 지금 이 동신건설이나 에이텍티엔이나 이런 애들을 제가 좋게 생각하는 건 얘네들이 얘 앞에서 여러분들 뭔가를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내려오더라도 버티다가 올라갈 수 있을 거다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강력한 건 에이텍이지만 어차피 세 종목이 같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하셔도 뭐 크게 상관없겠죠. 다만 손절 라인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저는 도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에 봤었던 윤석열이랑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괜찮은 아이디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재명 관련주를 다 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최근에 핫한 이슈가 있는 것들에 대한 종목들을 기술적 분석으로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실시간 방송을 봐주시면 더욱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